저는 지금 김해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저녁에 열 시 오 분에 비행기 출발인데 지금 거의 한 세 시간 사십 분 일찍 도착을 했거든요. 그래서 혹시 공항이 많이 혼잡할 것 같아서 일단 미리 도착을 해서 주차하는데도 애를 먹었습니다. 그래도 뭐 운 좋게 한 두세 바퀴 도니까 하나가 있네요. 다행히 생각보다 많이 혼잡하진 않네요. 그나마 다행입니다. 세 시간 사십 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 입국 심사까지 다 해서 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. 지금 사람들이 거의 없네요. 아, 나오자마자 바로 이미그레이션 다 통과해가지고 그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거의 한 오 분에서 칠 분 만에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저는 짐이 없어서 바로 통과. 이쪽으로 가면은 기다리고 있겠죠. 거의 제일 먼저 나와가지고 지금 픽업하러 오신 분, 에스엠이지 티켓을 들고 있는 분이 제 짐을 가져가고 계십니다. 예전에는 이 앞에 차를 주차할 수 있었는데 요즘 그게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주차장까지 가야 됩니다. 날씨가 그렇게 덥지는 않은데 약간 습도가 있습니다. 비가 온 것 같아요. 잘 도착했고 옆자리에 요가 하시는 아주머니, 오십 대 뭐 후반이나 육십 대 초반에 그 요가 하시는 아주머니들 때문에 많이 웃고 왔습니다. 오는 내내 요가 하셔가지고 자는 척 하면서 너무 웃겼습니다. 여기 이 차가 바로 에스엠이 차입니다. 이제 막 출발을 합니다. 혼자서 이 큰 차를 타고 가려니까 좀 미안하네요. 여기서 한 이십 분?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. 가시다 보면 이미 방문했던 분들은 알겠지만 어, 가는 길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, 솔직히. 왜냐하면 에스엠이씨가 산 속에 위치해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처음 오셨을 때 그러한 정보를 듣지 않고 오셨으면 어, 여기 어디지? 라고 하실 겁니다. 뭐 차라리 뭐 단체로 오셨으면 괜찮은데 한 가족씩 이렇게 오셔서 가게 되면은 조금 걱정하실 수 있거든요. 근데 뭐 딱 도착과 동시에 아마 안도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, 삼만 평의 부지에 국제학교도 있고 그리고 캠프용 그런 건물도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매년 올 때마다 느끼는데 그 넓은 부지를 계속 공사를 통해서 더 좋은 환경으로, 더 좋은 시설로 계속 추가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올 때마다 무엇이 달라졌는지를 보는 것도 또 저한테는 재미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돈을 지불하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. 클락 국제공항도 사실 재건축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전에는 정말 조금 했었는데 아마 이렇게 새로 지은 것 같아요, 제 기억으로는.
클락은 경제 자유지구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도로 같은 것들이 너무나 정비가 잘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그 다운타운 시내에 가게 되면 그냥 한국의 어떤 중소도시 거리 같아요. 그리고 또 한국 매장들이 많다 보니까 또 어머님, 아버님들이 이제 오전 수업을 하고 나서 점심을 먹고 나서 그리고 스쿨버스 타고 이제 매일 외부로 나갈 수가 있는데 뭐, 뭐 쇼핑몰에 가든 아니면 마사지를 받으러 가든 뭐 커피숍에 가든 쇼핑을 하든 매일 나갈 수 있다 보니까 비록 산속에 있더라도 뭐 그렇게 힘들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아이들과 함께 또 외부에 가서 액티비티를 하게 됩니다. 그 모든 비용들이 다 포함된 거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는 조금 더 부담이 뭐 덜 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. 그리고 학교 안에는 한 열 개 이상의 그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있다 보니까, 그리고 또 가족 캠프에 오더라도 주니어 캠프들 학생들이 한 뭐 백에서 이백 명 정도 이렇게 항상 있다 보니까 그 애들 보는 재미도 있고요. 뭐 비록 건물은 따로 쓰지만, 그래서 제가 보내는 곳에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이 바로 이 클락에 있는 주니어 캠프와 가족 캠프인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래서 여기 집중적으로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다른 영상에도 한번 어, 이야기를 했었는데, 지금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산 속에 한 이, 삼만 평을 개발하겠다고 했던 그 당시에는 그 지금 에스엠에이치 원장님이 삼십 대였거든요. 아, 그분의 어떤 어, 사업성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 같으면 저게 미쳤나라고 할 정도로 정말 산속이거든요. 그런데 그곳에 그거를 개간을 해가지고 건물을 짓고 지금은 필리핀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그런 캠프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 번씩 그 에스엠에이치 대표를 만날 때마다 존경스럽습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. 아마 갔다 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. 제 말이 무슨 말인지. 뭐 내일 촬영해서 그것을 보여드리겠지만 어, 대단해요. 아마 앞으로 제가 지금은 얘기할 수 없지만 그 아직 남아있는 땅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하고 싶은 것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그걸 꿈으로 넘기는 게 아니고 계속 이야기하셨던 거를 다 하시는 것 같아요. 그 추진력은 대단한 것 같고, 뭐 세부도 그 좋은 부지에다가 뭐 리조트뿐만 아니라 지금 또 현재 구 층인가 뭐 십 층짜리 또 가족 캠프를 지금 현재 짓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면 정말 사업을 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. 저처럼 그냥 수업만 하는 사람은 그냥 수업만 해야 되고, 역시 사업가는 확실하게 저랑 태생부터 다른 것 같습니다.
지금 시계를 보니까 한국 시간은 세 시 팔 분, 현지 시간은 새벽 두 시 팔 분입니다. 이제 산속을 이제 올라가거든요. Up and down이 이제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산속으로 가는데 아마 처음 가족 캠프 오셨을 때 깜짝 놀랐을 겁니다. 와, 이 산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지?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도착하고 나서의 그 안도감, 저는 어떤 느낌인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안 그래도 이제 오늘 한국으로 돌아가는 가족 캠프 어머님들 두 분과 카톡을 했었는데 한 분은 사 주, 한 분은 육 주를 머물고 가는데 너무 좋았다고 하셔서 어, 저 또한 기분이 너무 많이 좋았습니다. 현재 또 한 네 팀 정, 네 팀 정도가 또 진행 중이거든요. 그분들도 별탈 없이 귀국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, 내일 시간을 내서 어떻게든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뭐 주니어 캠프의 학생들을, 제가 보낸 학생들을 다 찾고 나야지만 제가 될 것 같아서 아마 처음에는 정신이 없을 것 같거든요. 도착했습니다. 앞에 가드들이 정말 엄격하게 통제를 합니다. 그 지사장님하고 같이 오더라도 그렇거든요. 그래서 누가 탔는지, 지사장님을 모르는 게 아니고 누가 탔는지를 확인하고 뭐 그렇게 합니다. 밤늦게까지 고생하죠. 제가 지금 밴 뒤쪽에 세 번째 자리에 있다 보니까 좀 화면이 좀 안 좋죠. 오른쪽이 주니어 캠프 하는 곳이고 왼쪽이 가족 캠프 하는 곳인데 내일 제가 다시 한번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오른쪽이 바로 주니어 캠프 하는 공간이 있고 애들 자고 있겠습니다. 저는 쭉 가서 오른쪽 쭉 가면 골프장이 보이고 골프장 뒤쪽에 숙소들이 있거든요. 거기 보면 스포트 두 마리가 있거든요. 그때 옛날에는 꼬마였는데 뭐 지금은 이제 성견이 돼가지고 이제 한 두세 번만 마주치면 그 다음부터 짖진 않아요. 처음에 얼마나 많이 짖는지. 여기에는 매니저들을 위한 그 숙소인데 보통 침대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싱글룸이네요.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와, welcoming 그런 과자도 있고 라면도 있고 잘 도착했습니다.